나이 들수록 이상하게 주변의 사람이 줄어듭니다. 내가 이상한 걸까요? 아니면 당연한 걸까요? 나이 들수록 내 사람은 점점 줄어드는 이유 다섯 가지. 일. 이해보다 판단이 늘어나기 때문에. 나이 들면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판단이 먼저 앞섭니다. 그만큼 마음을 닫는 관계가 늘어납니다. 이. 더 이상 맞춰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예전엔 참고 맞춰줬던 것도 이제는 내 기준이 생깁니다. 결국 관계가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흐름이죠. 삼. 상대의 이익 계산이 빨라지기 때문에 나이 들면 눈치가 빨라집니다. 누가 진심인지 누가 이용하려는 건지 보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사람을 거르기 시작합니다. 사. 불필요한 모임을 줄이게 됩니다. 에너지가 줄고 건강도 신경 쓰이다 보니 의무적인 자리를 피하게 됩니다. 자연스레 내 사람만 남게 되죠. 오. 진짜 친구는 몇 명이면 충분하다는 걸 알게 되니까요. 사람이 많다고 마음이 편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적은 인연이어도 더 깊은 관계를 찾게 됩니다. 줄어드는 사람 속에서 진짜 내 사람이 누구인지 이제는 보일 겁니다.